안녕하세요, 싱싱이들. 저 오늘 누구랑 비행하냐면요, 저희 유튜버 오십 명의 구독자를 늘게 해준 바로 안태웅 사무장님과 비행갑니다.
하하하. 아, 진짜 이놈의 인기란 어쩔 수 없죠.
우후후. 아 진짜, 아 진짜 덕, 네, 덕분에 제가 <laughs> 유튜브도 좀 흥행을 하게 되어서 오늘 또 때마침 또 방콕 비행을 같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늘려줄게요. 승수 오십 명.
네네네. 그리고 지금 던킨도너츠에서 커피와 맛있는 걸 사주시려고 또 우리 사무장님이 또 저를 데리고 오셨어요. <laughs> 아하이. 어머, 기장님!
어, 내가 사려고.
<laughs> 아니, 커피 사주시려고.
뭐야?
그러면 제가 살게. 커피는. 커피는 제가 살게.
그래, 그래.
네. 뭐 드시겠습니까?
아, 뭐 드시겠어요?
아니다.
난 커피 싸왔어요, 나는.
부장님요? 아, 사, 아,
아,
부장님은 안
네.
그래도, 아, 진짜 너무, 너무 천사.
아, 안 돼, 안 돼. 그리고 아이스 라떼 세 개요.
아이스 라떼.
총 다섯 잔이요?
오, 쏜다, 쏜다, 쏜다.
너무 안 되네?
쏜다, 쏜다, 쏜다. 기장님도 쏜다, 쏜다. 우. <laughs> 너무 좋아요.
이거 싫어하는 거 아니야? 괜찮아요?
너무 좋아요.
나 그냥 막 골랐는데.
찐이야. 사무장님이 사주신 커피를 마시면서 보딩을 기다리고 있어요. 오늘은 어떤 비행이 될지, 그리고 끝나고 랜딩 비어는 어떨지 방콕 비행 브이로그 시작해볼게요. 음. 방콕에 도착했습니다. 저희는 이제 빠르게 환복을 하고 지금 랜딩 비어를 하러 가겠습니다. 스타 안태웅 사무장님과 함께하는 랜딩 비어! 방콕에서 랜딩 비어 과연 어떨지 기대하시오. 샤샤.
그렇죠.
<laughs> 아 진짜 채널명 뺏겼고 앙크니처로.
그렇죠.
아 나 진짜.
오케이, 오케이.
네, 랜딩 비어를 떠나보겠습니다, 여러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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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가볼까요?
플라워 카페로 가는 거 맞습니까? 아, 감사합니다. 네, 맞습니다. 이천이십육. Yes. 저희 지금 랜딩 비어를 하러 걸어가고 있는데요. 오늘의 링크인은 지욱씨입니다. 홍지욱씨. 방콕의 날씨는 너무 좋습니다. 아, 나 진짜.
아이, 아이, 아이.
아, 나 진짜.
아, 오랜만에 방송 왔는데, 아, 오랜만에 촬영을 왔는데, 오늘 제가 싱그니처를 위해서 오늘은 촬영을 거의 안 할 거예요.
아, 유튜브 지금 뺏길 것 같고. 아, 뺏길 것 같고. 아, 아, 나 진짜로.
시그니처한테 주려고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아, 진짜로 제가.
지금 뺏어갈 거잖아요, 지금. 근데 지욱씨 궁금한 게 있는데 농구 선수인가요?
아, 이거 제가 요새 미는 옷인데.
아, 미는 옷이에요? <laughs> 요즘 다리가!
아, 진짜 밀어버리가, 뭘 밀어버린다잖아.
아, 무슨, 무슨 개그야.
아, 아, 저게 그, 영 포티, 야, 포티, 포티, 영 포티!
아, 아싸 개그. 아, 아, 진짜 보디예요?
아니지, 뭐.
아, <laughs> 한 뼘이야, 다리가.
내가 좀, 아, 친구 살려줄게요, 제가. 또.
아, 아. Like it.
이거 쏨땀도 해야 되잖아요.
Wow.
그쵸?
쏨땀 해야지, 해야지. 쏨땀 먹어줘야지.
아, 쏨땀 뭐 엄청 많아.
Wow, I like it. Ooh.
Do you wanna 셀, 셀카봉?
I want.
줄까?
Oh, no thanks.
일단 시키실게요.
네, 빠른 진행 감사드려요.
일단 자, 볶음밥, morning glory 하나, 그리고 똠양꿍 있어, 똠양꿍 하나, 뭐 팟타이인지 팟, 팟, 팟시유?
다시요.
팟시유인지 뭐 시키고.
사부장님, 근데 셀카봉 왜 챙겨 오신 거예요? 셀카봉 왜 챙겨 오신 거예요?
찍을래 있으면 찍으려고 여기서.
<laughs> 진짜 약간 좀 견제되고요.
아, 여기 그냥 항상 세팅돼 있는 거지 뭐.
아, 진짜 왜 이렇게 또 유튜버 견제돼 진짜.
아, 근데 오늘
제발 맛있어라.
파스타 먹어볼게요.
네, 어른 오빠, see you, see you.
아, 그렇게 얘기하면 영포티 아니잖아요.
이거 중국 당면 아니야 이거?
Oh my god, oh my god. How's going?
삼,
이, 일.
일. 기다려, 웨이어미니.
Wait a minute.
이거 약간 그거네. 좀 신기하다. 원래 먹던 팟타이랑 달라.
진짜요? 어때요?
약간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넓적당면 맛.
어, 중국 당면 느낌이야, 약간.
엄마.
맛있어, 맛있어.
여러분, 라임을 뿌려야죠.
아, 맞아.
맞습니다.
빨리 해주세요.
역시, 역시.
또 주셨으니까 걱정을 하지 마시고.
아, 손맛이 제대로네.
어? 있으면 그거 둘이 그거 땡.
생수를 먹자고?
좀 어떻습니까?
전혀 팟타이 맛은 아니에요.
아, 팟타이는 좀 다릅니다.
다른 음식이다.
네.
아, 그래?
맛있다.
맛있습니까? 다행입니다.
근데
Glory, glory, morning glory. 볶음밥이 미쳤어, 볶음밥이.
어, 맛있어?
미쳤어요, 미쳤어. 개맛있다. 우와! 이거 맛집인가 봐. 볶음밥 장난 아니죠.
야, real 맛있어.
너무 맛있어. 아, 아, 아. 아, 왜 이렇게.
Delicious.
지지 않을 거예요? 잠깐만, 여기다가 쏨땀을 얹어 먹는다?
음!
지금 이거. 음.
정우성 그 만화 같잖아.
정우성 닮았어요, 정우성. 그쵸? 아, 진짜 너무 닮았.
아, 진짜 닮았어. 내가, 내가 알기로는 뭐 디엠하고 오늘 날씨 좋네요.
아. 어.
아까 오늘 뭐 하시나요? 약간 이런 거 있잖아.
이준 씨, 날씨가 참 좋. 내일 뭐 하세요?
어, 약간 이런 거, 이런 거.
이거요?
저희는 이 차로 이동하는 중입니다. 지금 안태용 사무장님이 유튜브를 지금 새롭게 하시려고 하는데 지금 아직 채널명을 정한 거 있죠?
네, 하루. 저한 건 있는데 좀 약간 너무 평범해요.
말씀, 말씀 좀 말씀해 주세요.
예, 좀 너무 ordinary해서 좀 약간 special하게 하고 싶은데 마, 앙근이 쳐야 되나?
어, 네, extraordinary 해야 되는데. Yes. 앙근이쳐.
아니면 주호다 따라해서 웅이다 해야 되나?
아, 왜 이렇게 다 카필이에요?
카피를 너무 잘해. 어떻게 카피는 원래 창조의 어머니야.
진짜로. 아, 진짜로.
<laughs>
댓글에 우리 태용 사무장님의 그, 네, 채널명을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아, 많이 달라줘요. 제가 한번 그거 참고 진짜 할게요. 이거 백 퍼센트 싱그니처 들어와가지고 조회수 올리려는 속셈인 거 분명하긴 한데.
<laughs> 이 차로 이동합니다.
어, 괜찮다, 조용하고. 틀었어요. 아, 일 차에 제가 너무 많이 넘겨줘가지고.
<laughs>
많이 봐드렸어요.
Onion ring, do you like it?
아, 그래. 어, I like it. 아.
Yes! 앙근이쳐.
앙그니차, 아니.
<laughs> 운동하는 듯?
아, 죄송합니다. 근데 저 사무장님 지금 여기서 제가 이러고 갑자기 약간 현타가 와요. 아까까지 짱이었는데 여기서 지금 내가 안 이러고 있으니까 아, 갑자기 현타 와요.
콩이랑 onion ring 시킬게요.
어, 오케이. 그렇게 시키고.
That's right, boy. Ring the bell, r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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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ng the bell.
Yes. 닝닝닝 my onion이 날라가서 케찹을 쭉 찍었어요. 나도 셀카 모드 아닌데 이 사람이 날 찍고 있어요.
루루루루루. 루루루루루.
바삭바삭해.
바삭바삭한?
바삭바삭하.
바삭바삭한. 바삭바삭한?
바삭바삭. 바삭바삭하.
바삭바삭한. 나 onion ring 너무 사랑하잖아.
You love?
I love. 는 지금 다 먹고 지금 방으로 들어가는 중입니다.
내가 봤을 때 아,
여러분 너무 고생 많으셨고 오늘 네 비행 고생 많으 네 내일 뵙겠습니다.
싱그니처 사랑해주세요. 네.
안녕.
해요 나한테. 오, 정성이다, 정성이다, 정성이다.
아침이 밝았습니다. 또한 이제 세수를 하고 바로 앞에 있는 마트에 가서 이것저것 먹을 걸 사러 갑니다. 원래는 잘 안 나갔는데 방콕이 잘 안 나오니까 지금이라도 나가줘야겠어요. 날씨는 매우 좋습니다. 다들 어떻게 그렇게 멀리 나가고 카페를 가고 막 그러는 거예요? 저는 그냥 호텔 앞이 끝이에요. 못 가겠어요. 더워요. 아니 피곤해요. 이제 저는 서티, 삼십이 되었기 때문이죠. 호텔 마트에서 쇼핑을 하러 왔습니다. 와! 저는 원래 샴푸랑 린스를 안 가지고 그냥 호텔에 있는 걸로만 다녀가지고 오늘도 그냥 샴푸로만 머리를 감아서 머리가 개판인데요. 한번 린스를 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 되게 좋은 거 있었는데 왜 이렇게 다 큰 거밖에 없지? 난 작은 거 사고 싶은데. 근데 이게 진짜 맛있긴 해요. 제가 똠양꿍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똠양꿍 맛 나는 라면인데, 아 근데 이게 참, 이게 그, 그걸로도 있을 텐데, 컵라면?
아이, 괜히 가방 작은 거 가져왔고. 아, 진짜 이러면 안 된다니까. 이게 나오면 이렇게 산다니까. 봐봐, 이것도 팟타이, 팟타이 키트예요. 팟타이 이것만 있으면 집에서 팟타이를 만들어 먹을 수 있는데 백이십 바트. 아, 좀 비싸. 팟타이 키트는 비싸니까 킵. 그냥 사 먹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우와. 먹을 게 엄청 많아요. 그런데 다행인 점은 어제 너무 많이 먹어서 지금 배가 안 고프고 이게 뭐야? 오. 와. 마사지를 받으러 왔습니다. 타이 마사지 한 시간을 받고 가려고 하는데요. 오케이. 와. 한 시간에 삼백오십 바트 한 만 오천 원 하는 타이 마사지를 받으러 왔습니다. 타이에서 타이 마사지 받기. 환복해볼게요. 환복했습니다. 정말 전통 타이 마사지를 호텔 바로 앞에서 만 오천 원에 한 시간 주고 받았고 오겠습니다. 뿅. 진짜 헉, 불을 껐어요. 받고 오겠습니다. 마사지를 받고 나왔습니다. 뭐 한 시간에 만 오천 원? 나름 만족한 마사지였습니다. 한 열여덟 살, 열일곱 살 돼 보이는 남자애가 들어와서 어? 남자 마사지사한테는 처음 받아보는데 했는데 바꿔달라 하면 약간 상처받을 것 같아서 오케이 해가지고 봤는데 내 종아리를 열심히 막 푸시 푸시. 와, thank you. 편의점에서 완탕과 밀크티를 사왔습니다. 와, 이거 뭐야? 이거 진짜 맛있어. 우와, 이거 진짜 맛있고 새우 완탕 미쳤고. 아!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제 출근 준비를 마쳤습니다. 들판이 널찍한 태웅 사무장님과 이제 브리핑 준비를 하고 이동해 보려고 합니다. <laughs>
언제 혼자 또 하고 있다. 와, 진짜.
진짜 지겹죠?
이혼해 먹는다, 진짜.
진짜 등판 이용했어요. 이거 또 등판이 또, 네, 등판.
아, 지금 꼴도 뽑아 먹고.
아, 뭐 그냥 다 뽑아 먹네.
등판, 그 등판이랑 팔, 팔판 지금 터질라고 해요, 유니폼이.
혹시 그, 아, 노린 건 아닙니다.
아, 아, 어, 우리 또, 아, 진짜, 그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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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끝까지 우려왔네. 진짜 이건 뭔, 어, 사골 곰탕이야.
그쵸, 그쵸.
어, 진짜로. 야, 두 달은 먹을 수 있겠어.
진짜 팔, 팔뚝 이용, 팔뚝 이용해야지. 저희는 이제 방콕 수산상품, <laughs> 아이씨.
제가 조회수 백 당, 백 당 천 원씩 제가 뽑아 먹겠습니다.
네. <laughs> 다음에 유튜브 영상 제가 나가드릴게요.
진짜, 아, 보내세요. 아, 아, 아니.
앙근이처 사용하시고. 그럼 공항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안녕.
잘 그렇지.
음. 왜 이렇게 잘 그렸어, 또? <laughs>
근데 난 눈이 좀 인간적으로 눈이 좀 작지 않냐?
너무 사실적인데?
어허,
어이.
어, 심지.
<laughs> 다리가 없다지. 인천에 도착했습니다. 방콕 비행은 끝나고 <laughs> 오다가 똥성민을 만나 <laughs> 선빈 사장님을 만났어요. 그래서 같이 공차를 타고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 <laughs>